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산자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전 숫자형에 대해 공부할 때 이 부호들을 배웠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고 퍼센트는 나머지를 구할 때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나머지 값은 생각보다 유용하고 자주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이로 나눈 나머지가 일인지 영인지에 따라 홀수, 짝수를 알 수 있고 오보다 작은 수를 얻고 싶으면 아무리 큰 수라도 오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보면 영에서 사까지의 값만 얻을 수 있죠. 거듭제곱을 하고 싶을 때는 곱하기를 뜻하는 별을 두 번 적어주면 됩니다. 이 별별 삼은 이의 삼승이므로 팔을 반환합니다. 이전 시간에 잠깐 설명드렸는데 연산자는 우선순위를 갖습니다. 곱셈과 나눗셈은 덧셈과 뺄셈보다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원하는 값을 얻기 위해서는 괄호를 적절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몇몇 연산자는 줄여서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num이 십인데 거기다 오를 더한 값을 다시 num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이걸 짧게 줄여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변수에 오를 증가시켜서 다시 변수에 넣어주는 위의 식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더하기 외에 곱하기, 빼기, 나머지 등의 연산식도 이렇게 줄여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증가 연산자와 감소 연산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증가 연산자와 감소 연산자는 값을 일만큼 증가 또는 감소시킵니다. 사용 방법은 플러스를 두 번 적어주시거나 마이너스를 두 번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 두 개의 플러스를 뒤에 쓰느냐 앞에 쓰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십이 나옵니다. 분명히 증가 연산자를 사용했는데 값이 증가되지 않았죠. 그럼 의도한 대로 이를 증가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플러스를 앞에다가 적어주면 됩니다. 뒤에 적으면 증가시키기 전의 값을 result에 넣습니다. 그래서 값이 변경되지 않았고요. 이렇게 앞에 적으면 증가시킨 값을 result에 넣습니다. 차이점을 잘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연산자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없었죠? 고생하셨습니다.